영희는 실수로 농도 팔 퍼센트의 오렌지 주스를 물과 섞어버렸다.
농도 팔 퍼센트인 거 어떻게 아냐고.
버거님 혹시 초딩 영어 노래에 나오는 지토라는 녹색 외계인을 아십니까?
알지. 그거 딱 내 세대지. Hello 지토 hello Hello 지토 hello Hello 지토 hello. My name is 민수 hello. 이거랑 Where are you from? Where where are you from? I'm from China. I'm from 모시깽. Where are you from? Where where are you from? I'm from yeah, yeah. 이런 말 이랬었는데. 띵곡 되게 많았는데 기억 안 나. 나 그때까지만 딱 진짜 지토까지만 진짜 영어 천재였는데. <laughs> 근데 이건 다 똑같더라. 지토 때까지는 지가 영어 진짜 잘하는 줄 알아. 회화 완전 잘하고 왜 저기 해외 가면은 영어 막 능숙하게 할 것 같고.
Sunday, Monday, Tuesday, January, February, March.
저도 그때까지는 영어가 되게 자신 있고 재밌는 과목이었거든요. 이제 고등학교 들어와서 모든 과목들이 다 무너졌지. 수학이랑. 저도 수학은 그거 공 이름 까먹었다. 공정식? 공 <laughs> 방정식. 아 방정식. 방정식 아니야? 나 방정식 때까지는 진짜 재밌겠는데. 방정식이 제일 재밌어. 방 방 방정식 방 <laughs> 방정식. <laughs> 아니 까먹을 수도 있지. 그 옛날 오래됐단 말이야. 방 방정식. 방 막 X 막 왔다리 갔다리 플러스 마이너스 있잖아.
버거님 혹시 다시 보기 지.
<laughs> 그 이후부터는 기억이 안 나는걸? 뭐였지? 공정식은 누구냐고요? <laughs> 아 몰라. 공 들어가는 뭐 있었지 않아? 아, 까먹었어요. 미분, 적분. 아 진짜 뭐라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다. 공 공집합? 공 뭐 공 들어가는 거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 안 나네. 집합 아시냐고요? 아 집합 알죠. 그거 수학책의 첫 페이지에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다 까먹었어. 그거 첫 페이지에 항상 있어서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공부해 가지고 그 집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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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완전 공부해 가지고 거의 마스터 수준이었는데. 어 맞아. 막 어 그거 벤 다이어그램 그리는 거 진짜 재밌었는데. 완전 그거 그거 그리면 완전 좀 똑똑해 보였어. 벤 다이어그램. 괜히 안 그려도 되는데 굳이 그려 가지고 수학 잘하는 척하고 싶어 가지고 굳이 굳이 벤 다이어그램 그려 가지고 막 시험지에 안 그려도 되는데 그.
버거님 오늘 유튜브 버거 식품밤 잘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뭔 수학 천재예요. 이거 완전 수학의 정석 맨 첫 페이지에 있던 거였어. <laughs> 그 뒤에 있는 건 아무것도 몰라요 진짜로. 펼치지도 않았어. 그것만 했어요 그거. 나 놀리는 거지. 이 자식들 나보다 잘하면서. 극한이 뭔데. 아니 기억 안 나 진짜. 집합도 얘기해 줘서 기억났어요. 아. 아 그 아 교집합 하면서 아 맞아, 맞아. 그게 진짜 내 수준에 딱 맞았었는데 집합이. 집합 천재. <laughs> <laughs> 분수! 아 분수. 분수 어렵지. 분수 너무 어렵지.
버거님은 집합 중학생 때 배우시지 않았나요?
아 그런가? 나 중학교 때였나? 그래서 고등학교 때 들어갈 때 모든 과목들이 진짜 그냥 다 알아서 손을 떠났던 기억이 났던 것 같은데? 지금은 그거 언제 배우죠? 초딩 때 배울라나 집합? 음 다들 지 진도가 엄청 빠르다고 들었는데. 아 근데 저는 수학에 분노를 느낀 건 그냥 좀 문제가 좀 복잡할 때? 그니까 막 얘가 뭘 가져갔고 그리고 여기에 가는 거리 그래서 걔를 뭐 X로 지정하고 얘가 뭐 Y라고 한 아니 그게 너무 짜증나는 거야. 걔를 내가 왜 굳이 이 문제를 해석해서 공식화로 만들어내 가지고 풀어야 되냐고. 그게 너무 좀 이해가 안 가는 거야. <laughs> 그게 좀 짜증나죠. '문제를 왜 이렇게 내는 걸까?' 하면서. 아 선택과요? 선택과 아 이과 문과 그거구나. 저는 문과죠. 근데 둘 다 못했어요. 이과든 문과든. 둘 다 못했는데 약간 그런 거 있었어요. 예체능 하는 애들은 문과 가라? 요즘에도 있나요? 저 때는 그런 게 돌아 가지고 "예체능이면 당연히 문과지."라는 얘기가 있어서 아 아이고 막 "공대 갈 애들은 이과 가라." 막 이래 가지고 다 나눠져 있었어요 느낌이. 그래서 저는 문과였어요.
영희는 실수로 농도 팔 퍼센트의 오렌지 주스를 물과 섞어버렸다.
농도 팔 퍼센트인 거 어떻게 아냐고. 내가 제일 재밌었던 건 체육이야. <laughs> 쌤이랑 배드민턴 맞짱 뜰 때가 제일 재밌어. 예 어 어렸을 때 그런 생각도 했어. 고등학교 때 한참 진짜 모든 공부를 포기하고 그림만 그릴 때. 근데 내가 이렇게 살다가 남편이 나 너무 무식하다고 결혼 안 해 주면 어떡하지 하면서 막 되게 무서워했는데.
징레뱅이 인수분해 되었네요. 크크크.
징때 모든 똥강아지의 기분값은 무한이든.
막 그 그런 거 있잖아. 일 박 이 일이나 그런 예능에 "어디 어디의 수도는?" 막 이러면은 막 사람들이 틀렸다고 막 웃어. 근데 난 안 웃어. <laughs> '어? 틀린 거야? 하하하하.' <laughs> 뭔지 알아? 아 진짜 모르겠는 거예요. 비슷한 사람 만나면 된다고요? 아니 그럼 둘 다 무식해서 어떡해. 남편은 똑똑해야 될 거 아니야. 아. 님 똑똑하시다고요? 님 고등학생 아니에요? 보통 저렇게 완전 당돌하게 대시하는 놈들은 거의 다 고등학생이던데. <laughs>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 듣고 싶은 노래는 없는 거죠? 음.
장나면 다 좋은데.
누가 자꾸 <laughs> 누가 자꾸 <laughs> 남친 컨셉. 나도 모르게 사귀고 있었던 거냐?
Five.
야 근데 뭔데 반말해! 내가 누나일 것 같은데. 죽고 싶어? <laughs> 아니.
박령이는 연하남 디귿.
으악! 개 싫어. <laughs> 음, 박력은 얼어 죽을.
아, 근데 언니들이랑 가는 거면 나는 계획 안 짤 거예요.
다녀줘서 행복해요.
왜냐면 계획을 짜면은 이 언니들의 자아가 강해요.
오 개월 피 고라니.
서로의 에고가 강하기 때문에 이세계 아이돌은 계획을 세워도 계획대로 안 될 확률이 높고 어차피 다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할 거기 때문에 의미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내일 이 주 남았네. 사소해 내일까지네.
그래서 차라리 계획을 안 <laughs> 세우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다 풀어두는 게 방법이지 않을까 싶은데.
댕중요해. 숨 좀 쉬고 말해요, 피차님.
근데 나는 여행 가면 뻔한 게 어디 가자고 하면 "어? 난 안 갈래." 하는 타입. 숙소에 처박혀 있는 타입이에요. '굳이 거기 가야 할까?' 약간 이런. 그래서 여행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거지로 여행을 갔어. 데려갔더니 밥만 먹고 숙소에 계속 있는 거야, 안에. 나가는 거 별로. 아 근데 뭐 그만큼 재밌는 거면 괜찮은데 옛날에 졸업여행 가서 가이드로 막 갔을 때는 진짜 뭐 '다 보는 게 의미 있나?' 라는 이런 이런 느낌이 강해 가지고 그냥 숙소에 남아서 숙소에 그 그 수영장 있거든. 그 수영장에서 계속 놀았어, 물장구 치면서. "야호." <laughs> 그러다가 이제 가이드 여행에 이제 재미없는 걸 알아버린 애들이 몰래 택시 타고 저기 시내로 나간다고 "버거야 너도 같이 가자." 막 이랬어요. 근데 <gasps> "이 이 새벽에? 우리들끼리?" 이러면서 무서움 바 무서움도 있는데 '뭐 그렇게 재밌겠어?' 해 가지고 "난 안 갈래." 해서 안 갔거든요. 음. 그때 느꼈지. '아 나 여행 오면 약간 이런 타입이구나. 어딜 가려고 하지 않는구나.' 음. 근데 아마 이세돌끼리 가면은 이런 나를 질질 끌고 나오겠죠? 릴파라든지. <laughs> 여기까지 왔는데 왜 안 오냐 이러면서. 아. <laughs> 근데 릴파도 은근히 좀 여행 갔을 때도 늦잠 잘라나? 왜 일찍 일찍 돌아다니려면은 일찍 일어나서 어디 가야 되잖아. 그때도 뭔가 늦잠 잘 것 같다 느낌이.
키키키키키키키키.
"야 네가 나가자 했잖아." 이러면은 "잠깐만요." 이러면서 막. 아닌가? 여행 때는 늦잠 안 자나?
댕늦잠 자거나 제일 먼저 일어나서 다 깨우거나.
<laughs> 띠용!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요거랑 요것도 한 번씩 봐주세요. 킹아!